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둘, 하나, 둘, 그렇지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. 오케이, 지율이 마지막. 오른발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, 지율 한 번 더. 하나, 둘, 그렇지. 자, 하나. 오케이, 나 시간이 생깁니다. 시작! 하나, 잡고. 오케이, 한 번만 더 볼게요. 오케이. 하나, 오케이. 지율이 뒤에서 앞으로. 하나, 둘. 성원이 패스 좀 더 세게. 그렇지. 하나, 둘. 성원이 패스 좀 더 세게. 그렇지. 출발. 출발. 공 주고. 자. 그렇지. 준비되자. 자. 컨트롤 good. 슛, 빠르게. 출발. 그렇지. 빠르게 슛!